13. 애들, 항상 이렇게. <laughs> 저희가 플랫폼 13이 바뀌었네요. 아직 안 왔어. 너무 일찍 왔나? 1시간 정도 일찍 와서 그래도 여유있고. 얘기하면서 갈 준비를 해야 되겠죠. 최대한 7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그 중간중간에 깨실이 몇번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정정하고 이런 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보다 오래 탄다 이 여행 경비 보느라 바쁜 짱지 네, 오늘 오전 둘이 <laughs> 우와 원이면 둘이 아. 25만 원이면 한 이틀이네 2, 3일 경비네 오. 이제 코아롬프에 일단 정차해서 거기서 내리는 사람들이 있어서 내려주고 여기는 또 레스트 스탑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화장실 하거나 아, 여기 음식 뭐, 뭐 간단하게 먹는 데가 있네. 손도 씻고. 그리고 음식도 파는데 이게 어떤 음식이 좋은지 그냥 가자 같은 거 간단한 거 여기서 먹을 수 있고. 25분. 그러니까 출발한 지 10시 반, 11시 반, 반. 2시간하고 35분 지났는데, 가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잠깐 주, 정차에서 휴게실? 레스트 스타드 정차에서 쉬고, 다시 TV 스타뮬러로 와서, 한 지금 15분째 있는 것 같아요. 한 3시간 달려서 2포 에 도착했어요. 먼저 2포에서 또 사람들. 이포에서 승객도 내려주고, 저희는 여기에 잠깐 화장실 때문에 잠깐 정차. 이제 2시간 정도 가면은 펜낭에 도착합니다. 우리 도착한 시간이 러시아 워 시간이라서 차가 엄청 막힌. 되게 아이콘스 패망이라 해서 저 여자 테니스 플레이어 유명한 선수장 물어봤더니 기자님이라고 신대요 <laughs> 차가 많이 막힙니다. 오 점점 점점 숙소가 좋아지고 있어 지금 뭐뒤저 어. 뒤져, 뒤져 거려. 냄비도 있어. 어 냄비도 있어? 요리할 나. 수가 있어? 불닭볶음면. 전자레인지도 있어. 제일 좋은거는 여기서 뷰가 보인다는 것오 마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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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 정경이 보입니다 저쪽에도풀장 보이네 음. 이제 여기서 저희가 페낭 3일 동안 머무를 숙소입니다 자 없는 거다 체크해 넷플릭스에나 체크해 숙소에서 의 10분 근처 거리에 있는 당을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그렇게 가격이 비싸진 않은 것 같고 다양한 음식이 있는데 아직은 현지 상황을 파악을 해야될 것 같아요. 음, 아까 포크 이거 11링깃짜리 하나랑 그 다음에 아, 14링깃에 치킨 샐러드 하나 주문했어요. 그리고 음료수요. 어때? 맛있어? 먹어봐. 음, 맛있어요. 당근 주스. 음. 잘잡지근 이제 너무 땡겨. 자, 이거. 이게 14링게. 그리고 이게 11링게. 그래서 25링게. 이거 뭐야? 자기 이거 안 좋아하지 않아? 이거 그건데? 스파게티인데? 어? 주문 어? 잘못했다. 아니야, 맞아. 그 누드 위에 이거 맞았어. 그건가? 응. 자기 이거, 이거, 여기 파스타 집인가 봐. 그러니까 샐러드랑 이거. 아. 여기는 파스타 집이야. <laughs> 주문은 맞습니다 본인이 제대로... <laughs> 아 여기는 이탈리안 푸드였네 이탈리안 푸드 여기가 푸드코트처럼 각자 다 음식을 주문하는건데 <laughs> 맛있게 먹어 오케이. 꺼내던지 이렇게 할까? 김치, 김치 먹는게 낫겠지? 자기는 꺼내야지 어때? 괜찮아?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구 있어? 친구어이 맛있을 이 같아 음. 파스타 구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이가이친구이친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이이상 아니야? 친이게구는이 친구는 가친는이친구이 친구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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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시나다와 네. 네. 엄청 귀찮소. 네. 네. 여기 쭉 그렇게 길진 않네. 이제 포드 스프레이 쭉 있는데 거지만 주셔있어. 왜또안 사? 어? 주셔. 아니, 그 아니야. 만했을때다돌아거 그래? <목소리> 와, 이거 삼해구 음, 이거는 비비기 치킨이네. 다음에 이거는. 아유, 这是魔鬼이한好吃的 이네리이 <레퍼리네>, 집이 대박이야, 아이 집이. 이 <레퍼리네> 집, 이 집. 바톤 터치해 주겠습니다. 아, 아, 아. 굉장히 뭐가 복잡해요? 치킨에서 시켜서 와. 풀거, 풀리들 아, 치가 영어도 잘하시네. 응. 아, 저렇게 담아주는 거 비닐에 가지고 가는구나. 이제 아침 식사하러 갑니다. 이제 아침에는 콩나면 안 먹기로 했어. 근데 여기가 콰 룽프보다는 덜 습한 건지, 아무튼 오늘 날이 좋은 건지 몰라도 땀이 덜 나고 있어요. 땀만 안 나도 좋겠어 여기가 맨칼리스트 푸드코트인데 여기서 아침을 한번 해결해 보여드게요 어? 맛있겠다 이거 이것도 맛있겠다 근데 국물 있는게 먹고싶긴 한데 아 여기도 괜찮네 치킨 한조가 3.5네 치킨 윙이 은참 수수라는 음료수인데 약간 코코넛 음료수 맛 아니야? 뭐가 안에 있겠지? 센스. 이게 치킨 포리지야, 치킨 닭다리 포리지. 어? 빵인가? 아주 음. 맛있어 고소해. 이거는 빵인데 좀 빵이 질긴 빵인 것. 아침 식사를 딱 주는 닭주이다 닭줄. 아, 아침 먹으면서 지금 다음에 뭐 먹을지부터 고민하고 있으시던데. 이거부터 드세요. 그냥 한 번씩 매고 그다음에 빵도 토스도 시키고 이거는 반숙 계란도 시키고 근데 계란 여기다가 넣으면 돼. 이거 같이 줬는데 이거 차 먹는 거라는데 뿌려서 이게 다해서 이게 2 0티니까 이게 0링기시고닭죽이 그리고 이게, 어, 삼삼, 이게 삼림길, 삼림길. 그래서, 그가서트이티 맛, 후스트, 맛있겠죠? 한번 쫙 썰어봐봐, 봐봐야 돼. 예? 진생 들어가네. <laughs> 여기는 식당이면 음료수는 무조건 시키라고 해서 음료수를 이제 따로 주문 받고요. 1인 1 음료. 음, 조지타운은 <laughs> 페낭과 진짜 어울리는 남자. <laughs> 이 길은 페낭 워크웨이고 이 길을 따라가면은 콘 원리스라는 원국식 요새가 나와요. 뭐야. 그냥 만져도 싫은 새를 왜 잡고 저걸 만지고 사진을 찍는 거야? <laughs> 엄청 사람들이 많아서 보니까 여기가. 투어리스트 인포메이션 센터인데, 아 터미널 인트레스네, 터미널 출입구네 입구네. 이제 이렇게 사람 많았구나. 여기가 그네, 빅토리아 시계타워. 항상 시계탑을 중심으로. 사람이 많아서 그냥 멈췄어요 먹으려고. 건새우네 <목소리도> 여기. 근데 누나 소스를 넣어서 먹는 건가봐 이렇게. 커피 아는 그맛 어제 왔던 야식장을 다시 왔습니다 이제 여기 서 그~ 꼬치구이 사고 어제 먹었던거 또살거예요 치킨하고 포코 근데 치킨 10개 포코 10개를 세트로 판다고 하네요 집에서 먹을 때 처럼 넷플릭스 보면서 그 다음에 맥주 한잔 막걸리는 없다. 이게 하나가 10개에 1 3링기시잖아그치지 그러고는 11링크. 어제 마트에서 다시 샀고. 쿠타르에서는 30링크잖아. 음 9천0원이네 30링크니까. 여서는 기 근데 술이 더 비싸서 얘가 다 이겨. <laughs> 어, 얘가, 얘가 다 이겨. 우리는 모든 음식이 우리는 다 이겨, 모든 소비의 절반이 넘게를 자, 맥주 사는데 다 쓰고 있습니다. 빨리 랑카이로 가자. 아침 먹으러 또 들렸습니다. 어제는 다른 걸 먹어야 되긴 하는데 이거를 먹고 음 맛있겠다 이거를 지금 먹었다 한번 시도를 해볼까 이게 면을 섞어줄까 물어보더라도요믹스있거든요 면이 섞었어요 굵은 면하고 가는 면 있죠. 치면 국물 음, 들고좋좀오아6 5링기시에 이게 와우 푸짐하다 맛은 어때? 어 음. 뭐. 어제 내가 시킨 닭죽이 맛있어 보였구나 <laughs> 나랑 똑같은 걸로 질문을 했네. <laughs> 이게 해장 해장에 적더라고. 어. <laughs> 새로운 걸 먹어야지. 참, 나는 새로운 거 먹으라고 그러놓고. 자기는 닭조시키고. 이것도 종류가 다양한데, 이거, 그래서 뭐, 뭐 샀어? 뭐들어 거야? 그냥 손가락을 알아쳤어? 그냥 패스트, 패스트. <laughs> <laughs> 생선인데? 얘는 생선료, 아, 이거 생선이다. 이거 얼마야? 삼, 삼링기. 이게 900원이야, 900원. 거는 달걀이고 피이은 음, 음, 생선도 들어갔잖아. <웃음> 멸치 <웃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음, 어제 그 불야성을 이루던 야시장은 와 언제 그 도로를 깨끗이 청소를 다 해놨죠? 새벽에 청소를 한다니까. 이게 야시장 랜드마크 표시네. 이게 꼼따르 빌딩이었네. 꼼따르 여기. 음. 잘 보지 못했던 조지타운의 벽화를 다시 보러 가는데, 그러니까 한번 갔던 길은 조금 더 익숙해지니까, 마음도 편하고, 더 자세하게 볼수 있는 것 같아요. 어제 안 보이는 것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건 뭐지? 용해해 갑진년인 걸 알겠는데? 지금 좀 선선하니까 걸음만 하네. 다 왔던 길이야. 여기에 탐폰. 왜 이거는 귀엽다. 저와는 대이 <laughs> 아이가 지금 강아지를 줄로 끌어당기는 건데 오, 많이 허락서 훼손돼가지고 거의 안 보이네요 아, <laughs> 놀 는데. <laughs> 아까 여기 다른 사람한테 물어봤더니 그건 두리안 들어가고, 종이불로 사원원원 원, 원 이렇게 가지고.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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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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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시팔팔좀펴 <laughs> 봐. 팔 펴. 팔 펴. 팔 펴. 야! <laughs> 소리 내지 마. 아. 많이 부터 이런 거. 어차피 이거 한 그릇 다못 먹어 말았어. 이반 일단 반 응, 먹어. 칼로 저기 접시 좀 갖고 와서 썰어. 아까 이게 이거였나? 이거 이게 그거였잖아. 카야. 음. 그다음에 두리안 이거였나? 어. 뭐 두리안 한번. 어. 아직시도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음. 이걸로 먹어보자. 두리안 어떤지. 이건 뭐지? 음. 커리. 커리바시. 응, 커리야, 커리. 이거, 피쉬 매트, 소키 베이터, 고추비랑, 그 다음에, 소이, 소스, 코코넥. 그 다음에, 한 개, 공깃밥 추가, 이렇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또 음료수 주문해야 되지 않을까? 이게 뭐, 3촌원인데 근데 생선, 이야, 진짜 맛있어, 이거. 괜찮아요. 그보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뭐, 이거는 생선. 오, 오 맛있겠는데? 음, 음 맛있다. 이는아 내가 먹고 싶어했던 거예요. 돼지갈비 같잖아. 먹어볼까? 젓가락질을 못해서. 맛있다 내가 생각했던 그런 갈비맛은 아니지만 야 여기 장조림도 있어 <laughs> 응. 그거 내가 먹어줄지 아니 거기만 먹어 알았다 응. 맛있어요 진짜 어떻게 이게 3000원? 6000원이에요 6300원 이제 베스트? 나 국물 쳐리지 지금 껏 먹은 것 중에서 최고라고 하네요. 이게 또, 그냥 간장에 청양고추에요. 청양고추는 아니겠지만, 굉장히 매운 고추가 들어있어서, 개운하게 만들어지네요.